동하 한 주간의 구정 소식을 전해드리는 동래구 구정뉴스 주간 동래입니다. 어느덧 한 해의 봄을 마무리해야 하는 5월입니다. 뜨거워진 햇빛이 벌써 여름이 왔음을 알려주는 것 같은데요. 땀을 흘리기 쉬운 만큼 틈틈이 물을 드시고 오래 햇볕을 쬐는 일은 줄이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난주 우리 동래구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지금 함께 알아보시죠. 지난 26일 구청 대회의실에서 기부금 전달식이 있었습니다. 안정훈의 사랑의 봉사단과 동래 3차 SK건설, SK뷰 지역주택조합이 참여해 동래구의 KF94 마스크 3만 장과 동래 장학회 기금 1,000만 원을 기부했는데요. 이날 배우 안정훈 씨는 코로나로 어려운 이웃에게 보탬이 되길 바란다며 기부의 의미를 밝혔습니다. 사직체육관에 설치된 코로나 백신 예방접종센터가 4월 28일부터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사전에 접종 동의서를 제출한 만 75세 이상 어르신 16,000여 명이 우선 대상자인데요. 5월 3일부터 노인보호시설 종사자와 이용자도 접종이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방접종센터 방문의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동래구 전 지역에 1일 3회 순환버스를 운행하고 자가용 이용자에게는 무료 주차를 지원한다고 하니 참고하셔서 접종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려동물과 함께하며 대화가 통하지 않아 어려움을 겪은 적 없으셨나요? 말 못하는 우리 아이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 궁금하진 않으셨나요? 이러한 궁금증을 해결해줄 비대면 온라인 토크쇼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살기 좋은 동네 한바퀴가 지난 28일 열렸습니다. 부산 경상대학교 반려동물 보건과 교수님과 수의사, 반려인 김우룡 동래구청장님이 함께해 반려동물의 건강과 행동교정 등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또 온라인으로 참여한 구민분들의 궁금증을 실시간으로 상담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반려동물과 반려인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니 관심 있는 구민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